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바댜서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아, 오바댜서는 구약성경 소선지자 중의 하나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오바댜서를 잘 알지 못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본문 중 하나입니다. 특별히 오바댜서는 내용도 짧을 뿐만 아니라 아, 유다에 대한 예언보다는 에돔에 대한 심판의 예언이 그 중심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바댜서를 설교하는 그러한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도 이 오바댜서는 하나님이 그의 백성들에게 주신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 짧은 이 오바댜서에 하나님께서 그 오바댜서를 통하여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뭔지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 오바댜서의 이 저자인 이 선지자 오바댜는 어떤 사람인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오바댜에 대해서는 이 사람이 누구의 참 아들이고 또한 어떤 직업을 가졌고 어, 그런 것이 잘 나타나지 않습니다. 단지 이 오바댜라고 하는 이름이 여호와의 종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여호와의 종을 보내셔서 말씀하시는 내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특별히 이 오바댜가 예언한 이 시기는 유다가 망한 비씨 오백팔십육 년 이후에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나라가 망하고 바빌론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러한 예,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들을 생각하신다. 여호와의 종을 보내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신다 라는 것을 가르쳐 주기 위하여 이 오바댜를 부르시고 또한 이 말씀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특별히 이 오바댜서의 내용은 에돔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에돔은 이삭의 그 자녀 가운데 야곱의 그 쌍둥이 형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세일산을 중심으로 해서 어, 나라를 이루었는데요. 어, 이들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혈연적으로 가까운 나라이고 또한 지리적으로도 가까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사이가 좋기도 했고 어떤 때는 어, 서로 전쟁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유다의 그러한 참 지배를 당하기도 했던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나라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데, 그때 일 장 일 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그 심판의 소리를 듣고 있다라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에돔을 심판하시는데 우리가 그 소리를 듣도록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돔을 심판하시기 위하여 선지자, 아, 사자를 보내십니다. 이 사자는 예, 전령인 것이죠. 전령을 보내어서 어, 나라들, 많은 나라들에게 보내어서 에돔을 치러 그렇게 예, 오라고, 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표준새번역에서는 이 사자를 천사로 그렇게 번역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실제로 하나님께서 다른 나라들을 일으켜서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를 치시겠다라고 하는 의미보다 그 사이에, 그 안에 있는 영적인 의미가 있다라는 내용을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이 에돔을 심판하실까요? 그것은 에돔이 유다를, 에, 유다가 망할 때 그 에돔이 중요한 역할을 했기 때문입니다. 형제 나라입니다. 그리고 지리적으로 가깝습니다. 아, 서로서로 아, 이렇게 큰 외세의 침략이 있으면 힘을 합쳐서 그 외세의 침략을 물리치는 것이 좀 지혜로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바빌론이 쳐들어올 때 그들은 간망합니다. 방관하고 또한 오히려 유다를 치려고 할 때 기뻐하고 그들과 연합하여 유다를 침공합니다. 그리고 약탈하고 도망하는 유다인이 있으면 그것을 잡아서 이 갈대아인, 이 바빌론 군대에 또한 팔아넘기기까지 했습니다. 포악하게 악한 짓을 이 에돔 사람들이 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악하게 하나님의 백성에 대하여 이렇게 악한 행동을 하는 이 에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시겠습니까? 그렇다면 과연 하나님께서 공의의 하나님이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라가 망하였고 다 바빌론으로 포로로, 바빌론의 포로로 끌려갔지만 이 유다 백성들의 그 멸망 당한 그 상태에서도 이렇게 멸망에 일조한 이 에돔에 대하여 심판을 선포하시는 것입니다. 비록 유다가 심판당하는 것, 나라가 망한 것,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아, 참 진노의 결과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다고 그것이 다 용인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유다를 치셨다 하더라도 그 결과에 대하여 그들이 책임을 지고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은 여전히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드러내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에돔을 치시는데 다른 나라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에돔만 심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궁극적으로는 다른 모든 나라들, 만국들을 벌하신다는 것이죠. 그날은 여호와의 심판의 날이 그때 그들이 행한 대로 심판을 받게 된다라고 오바댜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에돔이 특별히 그 대표적인 것이죠. 유다에게 행한 그 짓대로 에돔도 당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성산에서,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에서 약탈하고 먹고 마신 것처럼 그들 또한 약탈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됩니다. 그래서 본래 없던 것처럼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오바댜서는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비씨 삼, 사 세기경 이 에돔 지역에는 나바티아인들이 쳐들어왔습니다. 이 나바티아인들이 에, 여러분이 잘 아시는 그 페트라를 건설한 사람들입니다. 이 에돔을 쫓아내고 그 나라를 건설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비씨 백육십사 년경에는 유다에 잠시 동안 독립을 했던 그 유다 마카비에 의해서 완전히 정복당하기도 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에 왕이었던 헤롯은 바로 이 에돔의 후손 이두메 사람이었기 때문인 것이죠. 하지만 이 헤롯 이후에 특별하게 에돔에 대해 이두메 사람들에 대하여 흔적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신 결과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 에돔처럼 다른 나라들을 심판하실 때 어떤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유다에 대해서는 긍휼을 베푸십니다. 십칠 절에 보십시오. 십칠 절에 오직 시온산에서 피한 자가 있으리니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온산에서 피할 자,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있는데 그것은 시온산에서 피하는 것입니다. 이 시온산은 어디일까요? 일반적으로 시온산이라고 하는 것은 예루살렘, 하나님의 그러한 성소를 얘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단순히 예루살렘이라고 볼 수 없는 것은 예루살렘이라는 시온산이 가지고 있는 영적인 의미, 다시 말해서 종말론적으로 회복될 때 완성된, 완성, 완성될 하나님의 통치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고 하는 그 의미, 그것이 바로 시온산인 것입니다. 시온산에 피한 자가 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자, 하나님과 언약 맺은 언약 백성들은 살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국을 심판할 때 살아나는 것, 하나님의 언약 백성. 그리고 그들은 단순히 심판을 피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회복과 그 축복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오바댜서의 내용이 너희들을 그렇게 괴롭히고 너희들이 나라가 망할 때 옆에서 바벨론을 도와주고 그렇게 참 힘들게 했던, 가까웠던 그 에돔, 그들이 괴로움 당한다 라고 하는 복수에 관한 내용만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복수의 내용이라면 이것이 유다 백성들에게 그 속마음은 시원했겠지만 이 성경으로 기록될 이유가 없는 것이죠. 이것이 짧지만 성경인 것은 하나님께서 이 에돔에 대한 심판과 함께 유다에 대한 회복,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그러한 음, 건설, 나라의 회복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유다에게 하나님께서 회복을 선포하십니다. 유다에게 네겝 지역을 주십니다. 네겝은 아, 지도를 보시겠습니다만은 네겝은 유다의 남쪽 지역입니다. 사막 지역입니다. 이집트로 내려가는 그쯤에 있는 그러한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러한 땅덩어리입니다. 네겝 지역 뿐만 아니라 에서의 산과 평지, 이 에서의 산과 평지는 사해 남동쪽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기준으로 본다면 남동쪽에 있는 이 에돔 지역, 그리고 블레셋 지역. 블레셋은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생각한다면 남서쪽입니다. 남동쪽의 이 에돔 지역과 남서쪽의 이 블레셋 지역, 그것뿐만 아니라 에브라임들과 사마리아의 들, 이것은 이스라엘 땅 안에 이 북쪽 지역이죠. 그리고 베냐민은 길르앗 땅, 요단강 동편을 얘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사르밧, 음, 사르밧이라는 땅도 주시겠다. 그렇죠? 이 사르밧은 에, 시돈 땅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기준으로 해서 북쪽 지역, 북서쪽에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넘어서 스바랏까지 회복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스바랏이라고 하는 지명이 오늘날 정확하게 어디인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스바랏은 현대의 대충 위치는 터키 지역의 그 서쪽 그 이즈미르라고 하는 도시 근, 근교로 그렇게 이해가 됩니다. 그만큼 이 이스라엘의 영향력 밖에 있던 그 아시아 지역까지 그렇게 회복된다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향을 끼치지 못했던 까지 얻게 되는 것. 이것은 복음으로 인하여 복음이 전파될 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한 곳인 것이죠. 결국 영적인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많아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바댜의 중요한 구절은 바로 제일 마지막 절인 이십일 절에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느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즉 모든 나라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악을 행한 나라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 대표적인 나라가 에돔인 것이죠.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이 에서의 산, 다시 말해서 에돔을 심판합니다. 근데 이 심판한다고 할 때 이 심판은 단순히 뭐 잘못했어, 그렇기 때문에 벌을 줘야 이것이 아니라 결국 이 심판이라는 것은 이 법에 따라 다스리는 것이죠. 통치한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시온산, 곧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언약 백성들이 이 에돔과 같은 망국을 심판하는 것, 다시 말해서 다스리는 것. 왜냐하면 나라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같이 왕처럼 그렇게 온 세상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놀라운 그러한 선언인 것이죠. 왜냐하면 나라가 망한 상태입니다. 지금 그들의 신분은 포로입니다. 희망을 가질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그들에게 만국을 심판할 그러한 자리로 회복될 것이다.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오바댜는 단순히 에돔이 망할 것이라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아닙니다. 에돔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주권자 하나님이시라. 그리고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에게 다시 한번 희망을 주신다는 것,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회복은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만국을 심판할, 다스릴 그는 존귀한 자가 되게 하신다. 멸망으로 인하여 언제 회복될 것인가? 과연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가? 그러한 의구심에 빠져 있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은 반드시 세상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시고 우리를 들어서 심판하신다. 우리가 바로 하나님 나라에서 왕 같은 존재들이다. 이것은 결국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세상의 모든 나라가, 세상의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실 것이라고 하시고, 또한 우리가 그 가운데 주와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 하게 될 것을 기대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의 백성들이 바로 세상을 다스릴, 주와 함께 다스릴 존귀한 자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얘기를 예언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바댜인 것입니다. 이 오바댜서를 통하여 많은 은혜를 누리시고 또한 회복될 하나님 나라, 그 가운데 왕 같은 존재로 주와 함께 영원토록 왕노릇할 존귀한 자로 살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즐거운 시간 또 되시기 바랍니다.